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주 영상 인간관계와 나 자신이라는 주제에 자녀편으로 두 번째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가정에는 나만의 울타리에 엄마와 아빠, 자녀가 있죠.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바탕으로 믿음, 신뢰가 있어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아이들을 신뢰하십니까? 몇 퍼센트 신뢰하시나요? 반대로 아이들은 부모를 신뢰하나요? 몇 퍼센트 신뢰를 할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아이들에 대한 신뢰가 그게 신뢰인가요? 사랑인가요? 사랑하니까 단순하게 신뢰, 믿음이라 생각지는 않으신가요? 사랑을 하니까 믿는 거지. 내 자식이니까 라고 말이죠. 그런데 아이들은 신뢰라는 감정을 할까요? 아이들에게 엄마를 신뢰하니? 라고 물으니 사랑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을 하니까 믿어요, 엄마 아빠. 부모들도 내 자녀를 사랑하니까 믿는 거죠 라고. 부모도 아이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우리 아버지처럼 살고 싶어요. 너무 배울 게 많고 얻어갈 게 재산이 아니고 그분이 갖고 있는 삶의 기준, 아버지의 생각을 저는 많이 배웠어요. 저는 그렇게 살고 싶어요. 라고. 자녀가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나는 진짜 존경받는 아빠인가? 돈만 벌고 가정만 지키려 했지 내 자식들에게 존경받고 우리 아빠처럼 될 거라고 나는 그런 엄마 아빠가 맞나? 아이들과 대화하면서 그냥 소통만 했을 뿐이지 친하고 엄마가 그냥 편할 뿐이지 엄마에게 배울 것이 있어서 나는 제대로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했나?
내가 삶의 질을, 삶의 실력을 내 자식에게 주었나? 여러분은 자녀에게 어떤 존재이십니까? 신뢰가 쌓여있지 않는 보통은 부딪히게 됩니다. 부딪히는 것조차도 해결하는 것뿐이지 서로 간의 의견 충돌이 되고 그 충돌로 이해를 못하고 그로 인해 응어리가 져지고 어릴 때 윽박지르고 혼내고 아이에게 고정관념을 생기게 만들고 자녀와의 갭을 더 만들어버렸죠. 그런데 우리는 내 자식을 사랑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일반 낭독, 일방 통행이 없는데 내 자식을 내가 낳았다고 그게 일방 통행이 가능할까요? 제일 소중한 자식들에게 자식하고 그렇게 해야 할 일들은 안 하고 내 새끼는 안 그러겠지, 내 새끼는 안 그럴 거야 이런다는 겁니다. 자식들의 마음을 들여다보지 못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소통을 한다지만 우리는 그 자식의 한 구석을 들여다보지 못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를 돌아다보는 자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기의 삶의 실력을 늘릴 시간이 필요한 거죠. 먹고 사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일에 올인하지 말고 나의 삶의 실력을 늘려야 진짜 소중한 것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되어야 우리 부모님을 믿어요. 우리 부모님 같은 사람이 될 거예요. 우리 부모님을 존경해요. 그 얘기가 나와야 합니다. 나 자신의 그릇을 키워 삶의 실력을 늘려서 아이에게 맞춰줘서 아이와의 그 안에 있는 빈 공간을 채울 수 있어야 합니다. 아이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실력 갖추셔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길 바라며 빛나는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